금리 떨어질 거야.
음, 음, 음.
버텨봐.
그런데 <laughs> 금리가
근데 금리가 안 빠져요. 버티다가 문제 해결하는 구조가 안 된다.
네, 네.
예. 그래서 그게 두려워서 지금 정부가 계속 막고 있는 거예요. 지금은 미분양 아파트가 육만 이천 호예요.
음, 음,
그렇죠? 훨씬 적죠? 근데 부동산 피에프가 백삼십조 원입니다.
네.
연착륙하면 집값이 이제 지금부터 빠지겠죠.
음.
그러면 집값도 연착륙처럼 빠질 것 같아요. 예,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음,
연착륙이 되면 이제 버티겠죠, 가격이.
음, 음.
그러다가 일시에 한꺼번에 확 빠지겠죠.
확 무너지고. 네.
이런 분들이 최근에 좀 많으세요.
음,
거주하지 않을 집을 산 경우. 예를 들어서 제가 대전에 사는데 서울에 집을 사놨어.
네, 네, 네. <laughs> 아, 오케이.
예, 예, 이런 경우.
네, 네.
빚을 많이 끼고 막 전세 끼고 심지어 마이너스 대출 받아서.
네, 네. 네, 네.
이런 경우는 사실 내가 거주가 완전히 안 되잖아요.
그렇죠. 네.
이런 데는 이제 불가피하게 뭔가 조정이 필요하다.
음, 음, 음.
매각이라든지 정리가 필요하고 그 이면 그렇습니다.
좀 손실을 보더라도. 음,
근데 왜냐하면 그 다른 예를 들어서 전세 가격도 떨어지고 이러면서 돌려줄 도 많아지고 이자 비용이 훨씬 더 커질 수 있어요.
음,
금리가 향후로 막 오 퍼센트씩인데 그 이자 비용 감당하는 게 향후로 집값 회복하는 기간을 감내해 볼 때 사실 그렇게 현명하지 못하다.
음, 음,
근데 만약에 내가 집을 그 집에 거주할 수 있다면 그러면 그, 그 집에 거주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음, 음,
그, 그렇게 힘들게 사셨더라도.
음,
그러면 그 기간을 버텨낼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절약하시면서.
음,
집에 오래 계시면 절약하잖아요. 집을 많이 사용하면 되잖아요. <laughs> 최대한 거주하시려는 노력을 일단 해보시고 그 어려운 기간을 잘 감내하신다. 근데 자산 가격이 계속 빠지지 않는다.
음,
전 부동산 가격이 계속 빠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사용 가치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느 순간 빠지고 이러면 또 실수요자가 사주고 이런 시간이 반드시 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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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관점에서는 좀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거주가 가능하면 거주하시면서 버틴다.
음,
근데 만약에 거주가 불가능하다. 그러면 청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 그러면 이게 근데 문제가 집값이 하락하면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몇 가지 문제들이 더 생기는데, 결국은 뭐 이제 금융 시스템 측면에서 보면 저는 그래도 뭐 시중은행들은 괜찮을 거라고는 봅니다만, 은행의 이제 부실 연체 규모도 늘어나고, 그러니까 부실 채권 규모 또 연체 뭐 고정 이하 비율 뭐 이런 식의 그런 비율도 이제 증가하게 돼서 좀 문제가 되는데, 뭐 우리가 사실 저축은행부터 해서 뭐 이 심지어 카드사, 뭐 보험사 뭐 이런 데서도 사실 영끌족 한참 막 그 기성 부릴 때 대출 엄청 해줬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다른 쪽에서는 지난 부동산 하락기 때는 뭐 저축은행이 되게 주력이었, 주력이었는데 그 이번에는 사실 증권업계에서 부동산 PF 대출 그 관련, 그러니까 관여를 엄청 했단 말이에요.
네.
이런 문제들이 결국은 하나 둘씩 문제로 불거지지 않나요? 그, 그 문제들은 어느 정도까지 파장이 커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이게 약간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하나는 뭐냐면 일단 가계대출 분야.
네.
가계대출 분야인데 가계대출 분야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두 가지 측면에서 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부동산 담보대출이 있죠.
음.
이건 이제 직접 대출이라고 할게요.
음.
근데 부동산 가격이 막 오를 때 간접 대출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사업자 대출을 받고, 그 다음에 제이금융권, 뭐 보험사라든가 이런 데에서 굉장히 많이 대출이 들어갔거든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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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전 이런 제이 금융권의 가계대출 문제가 좀 불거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음.
그래서 최근에 이제 경매가 증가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이게 집값이 오른다고 하는데 최근 경매 건수가요, 지속적으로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음.
그러면서 이제는 조금 예를 들면 뭐 여-, 여신 전문이라든지 이런 데들이 문제가 좀 커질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근데 여기에는 그래도, 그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일종의 자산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은 서브프라임하고 사태하고 다르게 서브프라임과 파생 상품이 걸려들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한국은 일단 주택담보대출 시장이 파생 상품은 없기 때문에 그 자체의 문제가 있어서 커지는 게 시스템 리스크, 즉 시장 리스크로 확대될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
네. 음. 음.
근데 이제 두 번째가 문제예요.
음.
소장님 말씀하신 부동산 PF. 과거하고 굉장히 다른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음.
뭐냐면 예전에는 이렇게 부동산이 안 좋으면 건설사들이 망하고 저축은행이 망했는데 그때 잘 보시면 지금하고 양상이 다릅니다.
음.
이천팔 년도에 이렇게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나라 미분양 아파트가 십육만 오천 가구가 최대 물량이었어요.
네. 네.
십육만 오천 가구가 이때 부동산 피에프가 팔십조 원이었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요, 이게 비교해 드릴게요. 지금은 미분양 아파트가 육만 이천 호예요.
음. 음.
그렇죠? 훨씬 적죠? 근데 부동산 피에프가 백삼십조 원입니다.
네.
자, 이게 굉장히 큰 차이예요. 예전에는 그래도 부동산 시장이요, 분양은 했다고요.
음. 음.
분양은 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분양돼서 나머지가 미분양이 된 거고, 시간이 지나면서 할인 분양하고 어쨌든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으로 갔단 말이죠.
음. 음. 네.
근데 지금은 미분양이 적잖아요. 그래서 일부에서는 미분양이 적기 때문에 문제가 적다?
음.
천만의 말씀.
음.
부동산 피에프가 백오십조 원이 많잖아요. 이 얘기는 뭐냐면 시작도 못했다는 거예요.
음. 십육만 오천억까지 간 게 뭐 그때 부동산 하락하면서 바로 생겼던 건 아니고 한 몇 년 지나면서 십육만 오천억까지 갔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네.
근데 어쨌든
근데 지금은 저 위원님 말씀은 아직 본격적으로 미분양 물량이 그렇게 쌓이지도 않았는데 부동산 피에프는 백삼십조 원이다.
시작도 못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국면에서 백삼십조면 앞으로 미분양 물량이 쌓이고 하면 더 큰 문제가 생기지 않냐, 이 이야기인 거죠.
아니 근데 미분양으로 갈 수도 없어요.
네, 네.
이유는 뭐냐면 땅을 너무 비싸게 샀기 때문에.
음. 아, 미분양으로 갈 수도 없다.
네, 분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예 분양 자체를 못 한다.
예, 최근에 지방에서 분양을 한번 해볼까 했는데요.
예. 음.
분양률이 십 퍼센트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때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음. 그럼 최소한의 부동산 PF 회수도 못 하겠다.
그래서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게, 그게 문제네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과거에는 왜 문제가 어떤 식이었냐면 그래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분양됐기 때문에 그나마 피에프는 다 갚아냈다고요.
음. 네, 네. 조금씩 조금씩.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문제가 됐던 건 건설사들이었어요. 그러니까 땅값은 갖고 건설비를 못 받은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들이 백 대 건설사 중에서 삼십 퍼센트가 망한 이유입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지에스건설이요. 건설회사인데 자기 건물이 없어요.
<laughs>
<laughs> 이게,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아휴, 한국에 그런 건설업체들 많죠, 뭐, 사실.
예. 그러니까 왜 그런 현상이 있었냐면 예전에 미분양이 커지니까 금융에서 돈을 꺼, 금융권에서 돈을 꿔줬잖아요. 근데 이게 잘 보니까 땅값은 받아낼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니네 아파트는 계속 져야 돼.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내 빌딩 팔아서 아파트를 지었다고요.
<laughs>
이해하셨죠? 예? 그게 다 이제 그런 일이었는데 지금은 시작도 못하고 있다.
음, 음.
더 큰 문제인 거죠.
심각하네요. 네.
그래서 그거는 그때는 그래서 금융권이라도 안정했어요.
음.
근데 지금 금융권이 문제인 거예요.
음. 음.
그래, 그러니까 정부에서 어떤 일을 합니까? 분양은 아예 원천적으로 못하니까 만기만 연장해주고 있어요.
음.
심지어 이자 후불제. 이거 언제까지 막겠습니까?
언제까지 해줄 수 있나요, 진짜로?
근데 이게 막는 또 근거가 있었어요.
음. 음.
금리 떨어질 거야.
음, 음, 음.
버텨봐. 어?
그런데 <laughs> 금리가 <laughs> 언제까지 연장해줘야 되지?
근데 금리가 안 빠져요. 금리가 안 빠져요. 지금도 최근에 정부에서 부동산 공급 대책이 나왔는데 서민을 위한 부동산 정책인데 다 부동산 PF 만기 연장해주고 여기에 지급 보증 늘려주고 여기에 상생 펀, 부동산 PF 뭐 회복 펀드란가요?
음.
뭐 이거 하면서 일조 원에서 이조 원 늘려주고 이런 거예요.
그것도 너무 웃기더라고요, 그죠?
예. 네.
아니, 제목은 <laughs> 서민.
아니 근데 이게 아니, 버티다가 문제 해결하는 구조가 안 된다.
<laughs> 네, 네.
예. 땅을 그냥 갖고 있는 상황에서 해서 지금 아, 지금 그러니까 훨씬 더 문제가 심각하다고 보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게 점점 더 이렇게 미봉책으로 가면 저는 시스템 리스크 갈 수 있다.
음, 그 시스템 리스크가 발생하는 구체적인 어떤 경로가 어떤 식으로 발생을 할까요, 그러면?
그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캐피탈사라든가 여기서부터 직접 타격을 받으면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신용 뭐 보증 그런 기금도 많고 그런 데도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디폴트가 나면 어떻게 하냐면 쉽게 말해서 가장 큰 시스템 리스크는 뱅크런이죠.
음.
그래서 그게 두려워서 지금 정부가 계속 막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계속 막는다고 문제 해결이 안 된다. 예전처럼 심지어 조금이라도 분양됐으면 문제 해결이 되는데 지금은 그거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씩 문제를 현실화시킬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음. 자, 구조조정 이야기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쭤보겠습니다. 뭐 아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왜 증권업계가 지난번 주택시장 하락기와는 다르게 증권업계가 이렇게 부동산 피에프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까? 증권업계 출신의 <laughs> 입장에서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게, 그게 과거에, 과, 예, 과거에는 그, 예를 들어서 집값 이천 년대 초반부터 막 올랐다가 떨어질 때 충격을 받은 건 은행이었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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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은행이 직접 지급보증서 주고 일종의 부외부채 할 때 막 지급보증서 주고 부동산 피에프를 많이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엄청나게 딘 거예요.
음. 음.
떨어질 때. 그러니까 그 뒤로 야 우리는 안 해. 이런 거죠.
그렇게 됐죠. 네.
그럼 누군가 대체제가 필요했던 거죠.
음.
근데 증권사는 그때 많이 안 했거든요. 야 이거 돈 되네 하면서 증권사들이 엄청 뛰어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그냥 주식 수수료 받는 것보다 이런 거 한 건 갖고 오니까 막, 예, 눈앞에서 뭐 몇백억씩 벌기도 하고.
그렇죠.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건설사에서 그때 막 일하다 부동산 피에프나 금융은행에서 피에프가 증권사로 다 갑니다.
<laughs> 네. 음, 음, 네.
사람들이. 그러면서 똑같은 일을 거기서 하는 거예요. 한때 잘 나갈 때는요.
음.
연간 막 육십억씩 보너스 받아요. 보너스만. 피에프 하던 분이.
뭐가, 한 사람이?
왜? 기본적으로 뭐 임원급이면 한 삼십억씩 받고. 예, 네, 그랬어요.
와. 그러니까 사실 다들 눈이 뒤집혀졌겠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따, 무조건 갖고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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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무, 야, 위험해? 괜찮아. 한국의 부동산 가격 좋아. 시장 좋아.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이제 이 문제를 수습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수습은 그러니까 금융권하고 당사자들이 잘 해야 되는데 저는 지금 상황에는 질서 있게 이게 구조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역할이 되게 필요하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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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책과 그리고 금융당국의 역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산시장은 저는 경착륙과 연착륙이라고 하잖아요. 특히 이런 용어를 되게 많이 쓰는데 사실 경착륙과 연착륙의 가, 가장 큰 차이는 가격이 얼마나 떨어져가 이런 게 아니고요.
네, 네. 음, 음,
저는 그 횟수의 문제라고 봐요.
음,
이런 문제들이 일시에 폭발적으로 일어나느냐 아니면 단계적으로 지속적으로 일어나면 사실 이게 연착륙인 거죠.
음, 음. 충격을 분산해서.
그렇죠.
음.
어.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일방적으로 그냥 막고만 있으면 향후에 경착륙이 불가피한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막았다가 물꼬가 확 터지는 느낌으로 터지면, 네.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막 그게 뭐 어떻게든 거시경제 변수든 여러 가지 변수들이 나와서 문제가 생기면 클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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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상황부터 좀 문제를 현실화하면서 구조조정을 단계적으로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부동산 피에프를 일종의 나열해 놔서 지금 단계별이나 등급별, 사업시별로 구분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예 안 되는 사업들은 과감하게 구조조정을 정리를 해야죠.
음.
그러면 구조조정은 뭐라, 뭐라는 거냐면 쉽게 말해서 너 사업 땅, 땅 비싸게 샀으니까 이제 사업 못해.
음. 음.
그리고 갖고 있는 자산 다 갖고 와.
음.
그러면서 그 자산 처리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일종의 쉽게 말하면 부도 처리예요.
음, 음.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
음.
그러면은 이게 왜, 왜냐하면 이게 부도에 대해서 저희가 무서워하, 너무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요.
음.
자본주의의 생리는 뭐냐면 유한 책임입니다. 그게 사실은 경, 자본주의가 계속 성장한 원동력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부도를 예상한 시스템이라고요.
음.
근데 부도를 무서워하면 안 돼요. 부도가 오히려 시장의 역동성을 만들거든요.
음.
그래서 부도 나와서 갖고 있는 자산들이 시장에 싸게 나올 거잖아요. 그럼 누군가 산단 말이죠.
음.
그러면 사서 시장이 또 활력을 일으키고 그런 것들이 열 건, 스무 건 이렇게 조금씩 찍으면서 연착륙을 만들어 나가야 돼요.
음. 음.
그게 되게 필요하다. 근데 지금은 그거 아예 안다니까.
음. 음.
갑자기 레고랜드 하나 때문에 터져서 한 개도 나오면 안 돼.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걸 자꾸 뭐 좀 요행 또는 잘 될 수 있는 어떤 그 가능성만 자꾸 상상하지 말고 어쩌면 지금 좀 나빠질 수 있는 상황을 감안해서 근데 오히려 최악의 상황을 피하는 예, 그런 조금 결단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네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결단이나 어떤 정책적인 그 뭐랄까 과감한 결정이 필요한데 아주 단기로만 보고 그 왜 단기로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어
네. 음. 정권은 일단 총선을 앞두고 있고요.
이제 그런 말씀 잘 하시는데 그래서 이제 무서워요.
<laughs>
끝나 총선 끝나 아,
아니, 총선까지만 버티자 이거 아니에요. 사실 일단은 일단은 총선은 버텨야 된다고 보는 거겠죠.
아
이거는 사실 그 지금 이게 꼭 뭐 어떤 당이 집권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그 거의 모든 정권이 이런 상황에 놓이면 예, 그냥 기본적으로 판단하는 건 선거가 앞에 있잖아요.
네. 음,
특히 총선같이 이제 큰 선거가 앞에 있으면 기본적으로 일단 총선 때까지는 버티자.
음, 네. 음, 음, 음,
이 모드인 거죠. 예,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근데 저 부동산 피에프 문제가 이 탈이 나기 시작하면 이게 또 연쇄적으로 추가로 부동산 경기 얼어붙게 만들고 그 결국은 악순환을 만들 수 있는 고리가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음. 그렇습니다. 일단 금융에 영향을 주니까 이게 문제가 생기면 일단 금리가 또 오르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시중금리가.
네.
그러면 쉽게 말해서 회사채 금리가 오르거든요. 근데 일반 기업들도 자금 조달하기 힘들어져요.
음.
일반 제조업들도요.
음.
그러면 제조업이 어려워지면 경기에도 타격을 미치고 크게 위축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런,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은 대출이 많이 꼈기 때문에 금융에 영향을 주고, 특히 부동산 PF 같은 경우에 금융에 영향을 보면 신용에 영향을 미치고, 그러면 신용에 영향을 미치면 신용이라는 건 모든 사람이 공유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면 신용으로 해서 일종의 기업들이나 가계들이나 뭐 정부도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이 신용 문제가 커지면 예를 들어서 전 조달금리가 다 올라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부동산 PF 문제가 생기면 한국의 국가 신용등급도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게 부동산 PF 문제가 그래도 연착륙 됐을 때 시나리오와 경착륙 했을 때 이때 각각 부동산 그 가격 흐름에 미칠 영향은 어떻게 될까요?
예. 음. 연착륙, 그러니까 흐름만 보면 이제 타임라인을 한번 그려보면 연착륙하면 집값이 이제 지금부터 빠지겠죠.
음, 음, 음.
그러면서 집값도 연착륙처럼 빠질 것 같아요.
점진적으로.
예, 점진적으로.
음,
그러면서 이제 이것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문제가 해결되면 다시 이제 회복하는 구간인데, 이제 피에프처럼 피에프가 이제 산업구조조정이 경착륙이 되면 이제 버티겠죠, 가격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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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가 일시에 한꺼번에 확 빠지겠죠.
확 무너지고. 네.
그러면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안 오를 수도 있는 상황.
음.
너무 이게 데미지가 크면.
그런 시나리오까지는 안 됐으면 좋긴 하겠는데 하여튼 걱정이 됩니다.
음. 네.
자, 그러면 이게 부동산 시장이 어쨌거나 한동안은 뭐 지금 이제 뭐 반짝 다시 반등했다가 다시 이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것 같고, 그게 그 흐름이 그래도 뭐 몇 년간 이어질 가능성도 높다고 보시는 것 같은데, 그런 시장 흐름에서 주식 시장은 좀 어떻게 보세요? 연, 뭐 연동해서 움직일 가능성은 없습니까?
부동산, 그러니까 이게 예전하고 조금 또 다른 모습은 부동산하고 주식시장이 지금 같이 투자화돼 있기 때문에 또 자금이 막 금리가 유동성이 폭발하고 막 올라 이렇게 뭐랄까 자금이 풍부한 때에서는 같이 자산이 오르죠.
네. 음, 음, 네. 음, 네네.
근데 만약 부동산이 좀 길게 이렇게 횡보하거나 가격이 빠지는 구간에 오, 오는데 뭐 다른 지표들이 조금씩 개선된다면 주식시장은 좀 굉장히 좋을 수 있다고 보아요.
아, 왜요?
유동성이 쏠리니까 부동산으로 안 가고.
음, 부동산 쪽보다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일종의 대체 투자 자산이 되는 거죠.
음, 음,
부동산으로 가야 될 돈이 주식시장에 가니까.
음, 음.
그래서 오히려 부동산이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되면 오히려 저는 부동, 주식시장이 그렇죠.
점진적으로 떨어진다고 하면, 음,
그렇죠. 그러면 주식시장이 저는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음, 음.
아.
아니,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이게 자산구조잖아요.
예. 예. 예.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은 한국의 그 한국이 이제 특히 노후 대비하는데 되게 이제 어려움을 겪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생애 안정적으로 소득 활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이 상대적으로 되게 짧고, 근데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되게 짧고, 거기에 더해서 문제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유럽 같은 나라들은 복지국가들이 많아서 뭐 노후에 공공소득 이전이 많고, 미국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뭐 사공일 케이 같은 이제 그런 기업연금 이런 것들 통해서 주식을 아주 할 수 있는데 인센티브를 되게 강하게 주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실 자본소득을 노후에도 많이 누리잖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금 흐름 측면에서, 노후의 현금 흐름 측면에서도 상당히 여유가 있고, 뭐 어쨌건 복지국가들은 뭐 정부에서 이제 주는 소득, 또는 미국 같으면 어쨌거나 이게 그 주식 투자 같은 걸 통해서 또는 펀드 투자 같은 걸 통해서 버는, 버는 소득 이런 것들인데, 한국은 소득 빨리 퇴직은 어떤 나라보다 빠른데 정년은 사실상 빠르잖아요.
음.
근데 예, 현금 흐름은 그때 딱 되고 나면은 완전히 끊어져.
네.
예, 이러니까 노후가 되게 힘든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현금 흐름 측면도 그런데 자산구조 측면에서도 부동산이 너무 몰려 있고, 미국만 하더라도 뭐 말씀하셨지만 부동산 자산 비중이 오십 퍼센트를 안 넘는데 사실 금융 자산 비중이 거의 뭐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 한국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너무 이제 그 격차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일본이 원래 부동산 버블기에 우리처럼 부동산 자산 비중이 엄청 커졌다가 부동산 버블 빠지면서 이제 뭐 어쩌면 이제 부-, 버블 자산, 부동산 자산 가격 자체가 빠지면서 뭐 이제 그 금융 자산 비중이 올라간 측면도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구조조정이 됐는데, 저는 장기적으로 보면 한국의 자산 구조도 결국은 이게 뭐 구조조정이든 아니면 뭐 능동적으로 이렇게 변화를 해가든 그 자산 구조에서 부동산 자산의 비중보다 지금 금융 자산의 비중이 되게 많이 상당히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다.
음.
그리고 그런 방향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보거든요. 자, 오늘 뭐 한 시간 남짓 뭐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예.
예, 역시나 그 현재의 부동산 시장 흐름 잘 짚어주시고, 또 한편으로 그 속에서 부동산 PF 문제 상당히 심각한 양상이라는 걸 오늘 또, 어, 간명하게 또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가계가, 어, 자산 구조 어떻게 바꿔가야 될지 좀 힌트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늘 하여튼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기회 되는 대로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